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화도령입니다.
선생님, 제가 오늘은 이제 다른 방송에서도 그렇고 선생님께서 이제 이화도령이 되기까지 신을 받게 된 계기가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렇게 이제 여러 번 말씀을 해주셨는데 선생님 채널에는 딱 콕 집어서 그런 걸 이제 말씀해주신 영상이 없어서 그래서 이 질문을 들고 왔는데, 이거 첫 번째로는 선생님이 겪었던 신병에 대해서 어떤 게 있으신지.
네. 음, 음, 아, 음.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아기 때부터 왜 애어른이라 그러죠. 약간 그런 게 많이 있었어요. 좀 애늙은이 소리도 많이 듣고 또 모 방송에서도 몇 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막 정말 더 아기 때는 그냥 눈 감고 이러고 이렇게 있으면 막 어떤 때는 아줌마들 목소리, 아저씨 목소리, 할머니 목소리, 할아버지, 뭐 애기들 목소리 이런 것들이 막 되게 주파수가 섞인 것처럼 막 이렇게 들리는 때가 있었는데 저는 개념이 없으니까 <laughs> 그냥 사람들이 다 그렇다고 생각하고 별로 그거를 특별히 대수롭게 생각 안 했었는데 그런 것도 있었고요. 기본적으로는 일단 아파지죠. 뭐 가족의 어떤 좀 풍파가 들고 이런 것도 있지만 제가 몸이 많이 아팠었어요. 그래서 학업을 잠깐 쉬고 유급할 뻔했어요. 그래서 <laughs> 잠깐 일 년 정도 거의 중단한 상태에서 제가 고등학교 입시도 해야 되는데 알아놓았죠, 한마디로. 근데 그렇게 된 계기가 그때 제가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원래 음악을 전공했었잖아요. 그때 제가 콩쿠르에 있어서 되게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이 됐는데 그거를 막 하다가 약간 유체이탈을 경험하게 되면서 <laughs> 제삼자의 시선으로 제가 저를 내려다보고 있는데 막 눈앞이 뿌얘지면서 하늘에서 막 별이 쏟아지는 게 보이면서 막 저가 그걸 맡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이제 지금 만 신령님들이 다 이제 거의 그때 많이 다 내려서셨던 건데 그 이후부터 시름시름 아프기 시작했어요.
어.
그래서 어느 순간에 뭐 전혀 음식 먹는 것도 그 모사에서 나오는 그 일 인분을 정말 그 나눠져 있는 걸 또 소분해서 삼 등분을 해서 그걸 하루에 한 끼를 먹거나 거의 전혀 못 먹거나 그럴 정도로 뭐 식음을 전폐하고 우울증 당연히 너무 심각하고 전혀 뭐 바깥으로 나가서 활동하고 이럴 수 없게 돼서 그렇게 많이 아파다가 그 어떤 딱 날이 됐는데 그때 금빛으로 둘러싸인 할머니가 <laughs> 이렇게 나타나셔가지고 그날 제가 이유 없이 그냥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울었어요.
음.
그냥 이유도 알 수 없는 서러움에 막 북받치고 막 미쳐버릴 것 같아가지고 통곡을 하고 울다가 그게 금빛의 어떤 둘러싸이신 할머니가 나오시더니 도와주신다고 살려주신다고 뭐 그런 말씀을 하시고 제가 그때 그 얘기를 했어요. 또 어떤 할머니가 뭐라고 하신다. 그 할머니 누구시다. 우리 그 누구 어느 조상의 몇 대 할머니시다. <laughs> <laughs> 지금 생각하면 거의 막 무슨 내림굿 할 때 하는 것처럼 뭐 어디에서 오신 뭐 무슨 할머니시라고 제가 그거를 얘기를 해버렸어요. 지금 제 몸주 되신 할머니신데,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조금 그게 걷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조금 미세하지만 밥 먹게 되고, 또 학교도 이제 가야 되니까 뭐 고등학교 입시를 이건 좀 비하인드 썰인데 한 일주일 남겨놓고 제가 학교를 다시 돌아가서 그때부터 애들은 다 막 입시 준비 일 년씩 하고 뭐 다 하고 했는데 저는 다 아프다가 일주일 만에 다시 돌아갔는데 또 진짜 신령님이 보호하소서 그렇게 됐는지 또 붙었어요 또. 그래서 <laughs> 하루 연습 뭐 한두 시간밖에 또 힘들어서 못했는데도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고등학교 가서도 또 몇 달씩 아파서 못 가는 때가 생기고 막 눈 뜨면 맨날 죽고 싶고 막 기운 없고 막 이러다가 세월이 지나다가 내림굿 받는 해 하고 전년도부터 또 다시 그런 것들이 너무 심해지는 거예요. 술 너무 먹고 정신 없고 정신서부터도 그게 굉장히 심했고 척추는 더 비틀려가고 막 그런 것들을 반복하다가 진짜 뭐에 이끌렸는지 세상에 나 같은 사람이 또 있는지 궁금하기도 되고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본능적으로 점사를 보러 이제 막 갑자기 다니기 시작해서 이제 내림을 받아야 된다, 제자의 길을 가야 된다라는 말을 저는 또 의심이 많아서 굉장히 많이 <laughs> 듣다가 또 저희 지금 신어머니함께 연결이 돼서 이렇게 연이 돼가지고 지금은 또 제자의 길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몸으로 많이 아파서 제자가 되고 내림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컸었고 다시 얘기하니까 되게 어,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음.
그러면 그 당시에 신기했던 경험은 없었나요?
신기했던 경험들? 뭐 그런 거죠. 뭐 정말로 그 신령님이 그 매 순간 그렇게 막 무당들 눈에 다 살아있는 산 사람처럼 보이고 그런 게 아닌데 정말 또렷하게 정말 그 금빛의 할머니 뵙게 된 것도 그랬고, 그 뒤부터는 또 내림굿 받기도 몇 년 전서부터는 이렇게 막 아는 소리라고 하죠. 어렸을 때도 저는 그런 게 많았는데 더 이제 그게 막 심해진 거죠. 막 뭐 누구 약속 잡히셨는데 뭐 잠깐 슬쩍 카카오톡 사진 뭐 이런 걸로 잠깐 봤는데 아, 이 사람 평생 남의 병수발 들고 살겠네 이랬는데 진짜로 약속 당일에 그분이 어디 병원에 호출받고 또 <laughs> 약속 못 나오시고, 아니면 뭐 어떻게 되겠다, 뭐 불나갔다, 아니면은 뭐 아들 낳았다, 뭐 등등 뭐 저도 모르게 그런 얘기들을 하게 되고, 그게 또 백 퍼센트 또 확신에 차 있어요.
어,
또 저는 <laughs> 그걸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일들도 되게 많았었고, 또 모 방송에서도 제가 얘기했었는데 좀 기이한 일이죠. 저한테는 뭐 밤 새벽에 지금 생각하면 자신데 열한 시만 되면 슬리퍼 끼고 박 새벽에 바깥으로 나가가지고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혼잣말 하면서 막 무슨 정신 나간 사람처럼 막 혼자 그러고 다니고 많이 외로웠어요. 음.
그러면 반대로 고통스러웠던 경험은?
고통스러운 경험?
어떻게 얘기를 해도 이해받을 수 없다는 거.
아, 주변 사람들한테요.
네. 그걸 뭐라고 표현할 수도 없고 그냥 하늘만 쳐다봐도 눈물이 나고 내 스스로가 망가져 간다는 거를 뭐 증명할 길이 없고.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혼자만의 싸움이잖아요. 정말 이거는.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지금은 이제 신내림을 받고 열심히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의 삶에는 만족을 하시는지 마지막으로.
지금의 삶에 감사하죠. 굉장히 감사하고 항상 보면 제가 뭐를 구하고 빌고 하기 전에 많은 것들을 저한테 이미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힘든 일 당연히 있죠. 왜 없겠어요. 저희가 다 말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를 또 이겨나가고 헤쳐가게끔 해주실 힘도 주신다고 저는 믿기 때문에 행복하냐라고 질문하신다면 사실은 늘 그렇지는 않다. 그렇지만 감사하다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께서 또 하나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도 될까요?
네. 네.
다시 태어나도 제자의 길을 가실 의향이 있으신지.
네. 음. 아, 근데 이건 제가 유치원 때부터 제가 했던 얘긴데 저는 제 소원이 정말 지금의 삶을 정말 충실하게 살고 그 이후에는 정말 어떤 것으로도 두 번 다시 안 태어나는 게 제 소원이거든요. 제자로 다시 태어난다 어떠하다 뭐 조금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는데 제가 스스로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조금 너무 도에 어긋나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들고 조심스럽지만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저는 유치원 때부터 지금까지 쭉 저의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지금 삶을 정말 잘 살고 행복하게 있다가 어느 무엇으로도 안 태어나는 게 제 음, 소망입니다.
선생님의 삶을 돌아보는 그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서 되게 감동적인 부분도 많고, 네, 많이 힘드셨을 것 같다는 그 공감도 되게 많이 되고, 앞으로도 더 좋게 승승장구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올바르게 계속.
네, 저는 시간이 걸리고 느리더라도 억지로는 뭐가 안 되잖아요. 산뜻하고 솔직하고 깔끔하게 정직한 제자가 되고 싶어서 저도 최소한 노력을 다 하고 싶습니다. 갑자기 얘기, 옛날 얘기하니까 갑자기 확 이렇게 무거워지네요. <laughs> 어쨌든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